저희 집 단지 안에 지금
엄마, 내 손 봐봐. 내 손 봐봐.
네 손? 괜찮아.
괜찮아 이거?
응, 괜찮아.
내가 다 찾는 거 괜찮아?
응.
다 찾는 거 괜찮아?
기백이 학교 이제 마치는 시간입니다.
엄마 다 찾는 거 괜찮아?
지금 여기 시간은 3시고 3시 11분쯤에 기백이가 이제 스쿨버스를 타고 내릴 예정이에요. 저는 이제
네, 예전에요.
데리러 가고 있어요. 저희 집에서 걸어서 한 1, 2분 거리에? 1, 2분? 네.
나 왜?
천천히 걸으면 한 3분? 빨리 걸으면 1분 안에 거리에 스쿨버스가 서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가 저희가 살고 있는 단지의 마을 풍경입니다.
이거 저거
기찬이는 지금 여기,
저거 꽃이에요. 저거 꽃이에요.
그래, 꽃이야. 가자. 여기 4살 반 Pre-K 반이 없어서 그래서 5살 kinder로 이제 올해 8월 달에 입학 예정입니다. 형아랑 이제 같은 학교에 처음으로 드디어 같은 학교에 다닐 예정입니다. 응?
저게 flag이다.
Flag이 어딨어? 아, 저기? 아, flag, 저 깃발, 미국 국기를 말하는데, 기찬이도 미국에 와서 Pre-K 3랑 Pre-K 4를 조금 조금씩 다녀서 미국 국기, 기찬아, 그거 뭐지? 미국 그거 국기 대고 얘기하는 거 기억나? 국기 보고 뭐라고 얘기하지? 기억나? 해봐봐. <laughs> 다음에 해줘.
뭐라고?
다음에 해달라.
나 다음에 만져볼게.
그래.
3일절 그거.
응, 3일절.
3일절 그거 만져봤잖아.
그래.
삼일구에서.
맞아.
그 3일절. 그거.
여기 이 집이 지금 나왔습니다. For rent라고 적혀져 있는 이게, 네, 집이 그 월세로 나왔다는 뜻입니다.
괜찮아. 집이. 엄마 내 신발 뺏었어.
응, 신어?
목수가는 거의 다 보인다.
<laughs>
거의 다 보이지 이제.
음,
이제 거의 다 만날 수 있지 이제.
음. 여기 단지에 새들이 되게 많고 나무가 많아서 가끔씩 토끼도 보입니다. 여기에 이사 왔을 때, 처음 왔을 때 이 길을 걸을 때 참 아름다웠습니다. 이 단지 안에는 다양한 인종이 있는 것 같은데 저희 동네 주변은 흑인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흑인 중에서도 이제 토종 미국 흑인이나 아니면은 뭐 아프리카계 약간 좀 그런 쪽의 흑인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히스패닉도 조금 보이고요. 백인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막 개미 우리 따라오고 있어.
그래?
응.
따라오면 안 되는데.
이거 주황색 검.
여기서 기백이가 스쿨버스를
주황색 개미야. 엄마, 스쿨버스
타고 내릴 예정입니다. 벌써 시간이 됐어? 오, 엄마 몰랐네. 오오오, 지금 저기 스쿨버스가 벌써 왔어요. 시간을 제가 체크 안 하고 여유롭게 왔네요. 저기 스쿨버스에서 이제 내리고 또 여기에서 기백이가 내릴 예정입니다.
엄마 그냥 이 카메라 해.
응?
카메라 해. 카메라로 하나 봐봐.
응, 하고 있어. 그 친구들이 다 내릴 예정이라서 일단 내리면 바로 카메라를 끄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기백이가 내릴 예정입니다.